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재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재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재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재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칠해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칠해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칠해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칠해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신경림님의 시 나무 일은 시련이 있어야 결실을 맺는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그런데 한편으론 부모나 스승이 너무 자기를 먼저 챙기면 자녀나 제자를 잘 키워내지 못한다는 얘기 같기도 합니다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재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나 자신 먼저, 특히 내 겉을 먼저 치장하면 실하고 단단한 열매를 얻기 어렵다. 깊이 기억해두죠.